의 관용 표현 살짝 훑고 지나가 봅시다. 페이지 202쪽이에요. 자, too to 용법이고 이게 어떤 식의 해석이냐면 한번 먼저 읽어봅시다. 그냥 Kathy is too young to go to school 그랬어. 그러면 to부정사는 딱 두 가지로 쓰일 수 있죠. to 다음에 뭐가 나와? 명사가 나오면. 자, 근데 대부분 to 플러스 어떻게 나오니? 관사 플러스 명사 나오죠. 이때 이 to는 뭐야, 여러분? 난 쓸게. 여러분 읽으세요. 뭐예요? 전치사입니다. 그런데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얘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To 부정사라고 불리고 얘는 세 가지 용법이 있었어. 뭐야? 명사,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됐니? 자, 정리합니다. 명사적 용법은 문장 안에서 뭘로 쓰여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여요. 자, 형용사적 용법은 간단하게 to부정사 앞에 뭐가 올까?
명사.
그렇지, 명사가 오는데 우리 해석이 어떻게 맞아떨어져야 돼? 뭐뭐 할 명사가 돼야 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셨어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였지, 우리? 나중에 정리할게. 안 쓰셔도 돼요. 명사랑 to부정사가 전치사랑 함께 수식하는 걸 내신에 하루 종일 나오기 때문에 아까 했던 거 공부할 겁니다. 됐죠? 오케이? 자, 부사적 용법은 네 가지가 있었다. 뭐였지? 첫 번째 시작. 말해. 시작. 원인, 두 번째 목적, 세 번째 판단의 근거 must be. 이해돼요, 지금? 네 번째 그렇죠. 다섯 번째 결과 해석 grow live 나왔다. 이해됐죠? to부정사는 내신과 직결되는 거 너무 잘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요번에는 관용 표현이래. 그러면 요거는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야 되는 거야. 자, to부정사 앞에 to가 하나 더 붙었어. 이거는요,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 무슨 의미가 있다고? 부정의 의미가 있어. Too tall 하면 뭐야? 너무 커서 버스도 못 타는 거야. 문도 못 들어오고. 근데 tall은 좋은 거잖아. 키 큰 거, 그죠? 그럴 때는 so tall이라고 얘기해요. 정말 키가 커 할 때 긍정의 느낌입니다. 이해됐니? 근데 too는 부정이야. 그럼 to부정사 앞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끊자 그래서 내가. 이해되셨죠? 해석해 봅니다. 캐시는 너무 어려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란 뜻입니다. 뭐라고요? 읽어봐. 시작. 너무 뭐뭐해서 뭐 할 수 없다? 여기다 써. 뭐 할 수 없다? to부정사 할 수 없다. 이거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너무 이러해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 요런 의미야. 자, 이걸 too to 용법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Too to. 너무 형용사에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 너무 예뻐서 뭐 너무 못생겨서 모델 컨테스트에 나갈 수가 없다. 자, 이걸 바꿀 수 있는 건 so that can입니다. 시작. So that can't. 그래서 요거는 그냥 대충 훑을게. Too to. 이걸 뭐로 바꾼다고? So로 바꿨어. 근데 얘는 부정의 의미가 있지만 얘는 긍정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to부정사는 준동사잖아요. 자, 이걸 접속사로 바꿨대. 접속사 쓰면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 접? 그렇지. 그거에 충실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접. 입을 열라 그랬다. 접. 한 번 더. 자, to부정사의 주어는 문장 안에 숨어 있다고 했죠. 자, to go의 주어가 누구예요, 그러면? 어? 캐시잖아, 캐시. 그래, 안 그래? 캐시가 너무 어린 거고 캐시가 학교에 못 가는 거야. 됐니? 그래서 여기다가 she 대명사 얘를 받는 대명사를 넣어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이 to는 뭐로 바꿔? can't로 바꾸면 돼. 오케이? 여기가 현재니까 can't고 여기가 만약에 was였으면 여기는 couldn't 씁니다. 요건 써놓으세요. 이렇게. 얘가 was였으면 뒤에는 couldn't 쓰시면 돼요. 자, too to는 뭐로 바꿀 수 있다? 시작. So that can't. 한 번 더. Too to는 뭐로 바꾼다?
So that can.
한 번 더. Too to는 so that can. 해석은 어떻게 돼요? 너무 뭐뭐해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란 개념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가볼게요. 형이너프 to부정사. 자, 내가 이렇게 음가를 만든 건 고등학교 때까지 나오는 겁니다. 자, 뭐라고? 형이너프 to부정사. 시작. 형이너프 to부정사. 그냥 하다 보면 영어가 쉽게 가시려고 그러면 계속 말로 음가로 공부를 하세요. 자, 형이너프래. 뭐라고? 형이너프. 자, 해보자. She is strong. 시작.
She is strong.
Enough to carry the box. 그녀는 강하대. 그런데 형용 enough는 좀 길잖아. 그지? 그래서 뒤에서 수식합니다. 얘가 부사야. 그녀는 충분히 박스를 옮길 만큼 충분히 강해. 이해됐니? 형이너프 to부정사 덩어리로 누굴 수식해? 얘를 수식해. 그녀는 얼만큼 강해? 충분히 강해. 박스를 옮길 만큼. 요거는 형이너프는 시작. 형 enough to부정사는 뭐로 바꿀까? 시작. So that can으로 바꿀 거야. 자, 아까 too to 용법은요.
Too to는 어떻게 바꿨어? 시작. So that can't로 바꿨다고. 이해돼, 안 돼요? 이해되는 거 맞아요? 여기 주어가 없으니까 주어 똑같아서 여기 살려와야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거 바꿔보자. 시작. He's so strong. 여기는 뒤에 었지만 앞으로 와야 돼요. So that can 써놓고 to carry의 주어가 누구야? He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넣으면 돼. To 대신에 뭐 쓸 거야? Can. 이해되는 거 맞아요? 이건 같이 좀 풀어볼게요. 숙제가 많으니까. Sophie was 시작. Sophie was 그 다음 sad가 무슨 뜻이야? 그렇죠. 우리를 보고 too to 용법입니다. 뭐라고요? 해석해봐. 시작. 소피는 너무 슬퍼서 우리를 보고 웃을 수 없다. 우리를 보고 웃기에는 너무 슬퍼서 웃을 수 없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거 so that으로 바꿔볼 겁니다. 시작. 소피, 너네는 안 써도 좋아. 숙제니까. Was, 그 다음 뭐라고 할래요? 이거 그대로 내리면 돼. So, 그 다음 sad. 너무 슬퍼서. 그 다음 that. 이해됐어? 자, 뭐부터 쓰고 볼 거야? Too to는 시작. Too to는 so that. 시제가 과거죠, 얘들아. can't 쓸래, couldn't 쓸래? 그렇죠. couldn't부터 쓰는 거야. Couldn't 다음에 여기 뭐가 있었어? 웃다 있었죠? 그거 쓰세요. Smile. 이해돼요? 이해돼, 안 돼? 써도 좋아요, 지금. 자, 그럼 얘 주어 찾아야 되잖아. 얘 주어 누구야? 그래, 소피니까 she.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Too to는 뭐로 바꾼다, 우리가? So that can't. 이해되는 거 맞아요? 자, 밑에 갈게요. He's 시작. Smart 그랬어. To solve the problem. 이 문제를 풀 만큼 똑똑하다는 긍정의 느낌이야, 부정의 느낌이야? 어떤 느낌이야? 긍정의 느낌이죠. 그러면 too to 할래요? 형 enough 할래요? 딴 생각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세요? 자, 여러분들이 바꿔봅니다. 못하면 나랑 같이 할 거. 자, 형 enough to 부정사 뭐로 바꿀 거예요?
So that can.
그렇죠. 간다. 근데 이 형이 앞으로 가야 돼. 시작. He is 형 앞으로 뭐야? 시작. So smart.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럼 이거 없어지는 거야. 형 enough. 됐어요? so로 바꿨다. 그냥 기다려 볼게요. So that 그 다음 enough였으니까 can으로 바꿀 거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모르겠어요?
자, 이거 한 번만 해보자. 데이비드 시작. 데이비드는 뭐뭐였다. 과거야. 민준이 여기 보고 다들 보세요. that이 왔어, 얘들아. 그럼 앞에 뭐가 와야 돼요?
So.
so가 와야 돼. So that couldn't야. 이해돼, 안 돼? 자, 시간 드려볼게요. 같이 바꿔봅시다. 좀 집중 좀 하세요. 시작. 데이비드 was까지 쓸 거야. 자, 이게 couldn't니까 나는 부정이니까 뭐로 바꿀 거야? Too to를 써놓고 봐. 빨리 써, 니네도 too to 써놓고 봐. 해석 어떻게 할 거야? 너무 뭐뭐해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 자, 얘는 어때서? 너무 뭐해서? 졸려서. 이해돼요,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That 생략. 됐어요? 그 다음 또 뭐 생략할까? 주어 생략. 이 couldn't를 뭐로 고치면 돼요? To. To study. 되는 거 맞아요? Too to는 뭐로 고친다? 말로 해. 시작. Too to는 so that can't. 형 시작. 형 enough to 부정사 so that can. 또 갑니다. 그는 어때서? That이 나왔다. 그럼 뭐라고 할 거야? 시작. So tall. 그 결과 그는 뭐 할 수 있대? 그 선반에 닿을 수 있다. 풀어보세요, 다. Talkative는 수다쟁이입니다.
수다 수다.